안녕하십니까, 지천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오 세 여자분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이제 앞으로의 진로, 그리고 연애, 결혼운, 그리고 이제 어, 사업을 좀 하려고 하시나 봐요. 그래서 직장을 나와서 내년에 사업을 해도 될지 요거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남자친구분과의 궁합도 간단하게 문의를 해주셨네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축월이 왔기 때문에 축년이 왔으니까 아마도 지금 이제 직장을 나와서 새로운 거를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 것 같아요. 지금 올해 보면 사주상에서 지금 진술 축미에서 축술미가 다 들어와 있어서 뭔가 지금 새로운 변화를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고, 지금 타고난 사주에서 그 겨울에 지금 갖고 있는 글자 중에 천간에 있는 글자 중에서는 상, 지금 쓸 수 있, 그러니까 잘 쓸 수 있는 글자들보다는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정신적이거나 그런 쪽에 관련된 글자들이 많고요. 본인의 사주를 보면 기본적으로 경금과 병화, 그 다음에 계수와 신금이 있는데, 주로 확산, 그러니까 확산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확산에 대한 글자가 둘, 그 다음에 아, 셋이 있네요. 그래서 뭔가를 키워나가는 거를 본인이 원하는데, 본인은 그러면서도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알차고 그런 성향을 갖고 있고, 그리고 결단력도 강하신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하려고 마음먹으면 칼같이 하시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운의 흐름상을 한번 보면 지금은 겨울, 가을, 여름, 봄으로 가네요. 그러면 역행을 하는데 겨울, 가을, 여름, 봄이거든요. 그러면 이분이 인생에 있어서의 대부분의 시간은 이렇게 반 나눴을 때 요때에 해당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겨울보다는 가을에 어, 아, 이거, 이거 이렇게 보시는 거 보는 것보다는 이미 겨울은 다 지났으니까 이렇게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이 이제 끝났고, 겨울, 겨울, 가을, 그 다음에 여름, 뭐 이렇게 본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에 있어서 가장 쓸 수 있는 것은 그 겨울이니까 아, 겨울이 아니죠. 가을이니까 을목하고 경금을 쓰는데, 본인한테 지금 굉장히 좋은 경금이 운이 지금 이제 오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뭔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인생에 일이 되게 많을 거고요. 찾아주는 사람이 많아서 되게 좋을 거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내부적으로 알차게, 그러니까 사업을 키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를 알차게 줄이고 줄여가지고 실속을 챙기면서 돈을 버는 그런 성향을, 착실하게 돈을 버는 그런 성향이니까 지금 시점에서 스물넷이지만 앞으로 일어나는 스물다섯, 올해부터 시작해서 내년부터는 뭔가 새로운 거를 시작을 해서 알차게 꾸민다 그러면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좋을 것 같고, 다만, 다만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자, 뭔가 어떤 사업을 시작할 때는 기본적으로 모든 단계에 준비가 필요한데, 본인한테 사업을 위해서 정말 준비하는 그 글자는 뭐냐면 임수라고 하는 식신이에요. 식신인데, 이 식신이라는 글자가 지금 보면은 지금 이제 가을에서는 지금 이제 어디냐면은 여기서부터 거꾸로 올라가거든요. 점점 이렇게 줄어갈 거라고요. 그러면은 요때가 뭐냐면은 관대라고 해서 내년에는 그 지금 내년이 아니죠. 대운상으로는 운의, 운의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본인이 뭔가를 시작을 하고 뭔가를 해도 꿋꿋이 버티고 잘 할 수 있는데, 세운으로 보면 내년부터는 뭐냐면은 신, 그 인묘진이라고 해서 봄이 오거든요. 봄이 오면 이분은 경금하고 을목을 이때는 잘 못 써요. 그래서 갑목하고 신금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갑목은 지금 본인한테는 뭐냐면 편재 성향이 있고, 신금은 본인한테는 뭐냐면은 겁재 성향이 있기 때문에 새로 뭔가를 시작을 할 때 누군가랑 같이 동업을 하시면 안 돼요. 망해요. 그리고 남한테 사기당하기 딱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뭔가 사업을 해서 뭔가를 키워나가기에는 되게 좋은 운이 와요. 그래서 아마도 사업을 하시는 거는 저는 뭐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이 동업이나 주변 사람들만 조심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본인 성향은 전반적으로 지금 뭔가를 키워나가고 확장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쪽 관련된 뭔가를 키우거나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밖에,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규모는 정확하게 키우지는 않으셨으면 해요. 그래서 알차, 알차고 내실이 있는 그런 사업을, 아이템을 갖고 쭉쭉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말씀드린 거는 이제 결혼운이나 이런 부분인데, 본인한테 있어서 기본적으로 결혼에 해당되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보통 이제 을목이 정관인데, 지금 정관은 지금 겨울의 글자인데 지금 겨울이 끝나가지고 끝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가 오냐면 남자친구 역할을 해주는 편관이 지금 쭉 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만나는 사람들은 다, 나한테 오는 사람들은 다 남편감보다는 남자친구의 성향의 그런 그 남자들이 많이 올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보신다 그러면은 뭐 길게 보고 이제 만약 사실상 뭐 올해 결혼을 하면 좋아요. 올해 결혼하면 좋은데, 왜냐하면 올해는 이 정관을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올해 지금 반 넘어갖고 지금 결혼식장 예약해가지고 뭐 하려면은 뭐 가능하시면 하셔도 되는데 하기 사실 버겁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이도 아직 그렇게 뭐 많지 않으니까, 어리니까 한 삼십 대 후반, 초반, 후반 그때까지 만약에 그 결혼을 안 하시고 사업 쪽에 좀 더 올인을 하신다 그러면 그때 결혼하셔도 늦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제가 이제 올려주신 그분 두 분의 이제 거를 그 궁합을 한번 보기 위해서 두 분의 사주를 한번 올려봤는데, 그 두 분 사주를 딱 보면 기본적으로 저는 뭐 이걸 세부적으로 다 풀진 않아요. 왜냐하면 다 안 맞더라고요. 실제로 해보니까 <laughs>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두 사람의 일주를 가지고 딱 보면은 기본적으로 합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참 좋아요. 좋은데 그 저는 제일 크게 보는 거는 저희가 저한테 가르침을 주신 교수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전체적인 흐름만 봐요. 흐름만 봐서 만약에 이 여자분이 운이 흐름이 가, 겨울에서 가을로 가고 여름으로 가고 봄으로 가고 있고, 지금 남자분도 겨울에서 가을, 여름, 봄, 여름, 그러니까 봄으로 가고 있으니까 큰 흐름상으로는 굉장히 맞아요. 맞기 때문에 두 사람이 같이 살면은 그 사람의 뭐 성향을 떠나서, 좋고 나쁨의 성향을 떠나서 최소한 둘이 뭐 싸우거나 뭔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도 옆에서 잘 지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띠상에서의 그 띠는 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좋고, 그리고 그 이제 뭐라 그러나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이제 뭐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분도 뭐냐면은 착실하게 이제 밖에서 뭐 하는 것보다는 뭐 실, 실속을 따지고 뭐 그런 일을 주로 많이 하시는 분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분은 아마도 부모님하고 같이 가깝게 지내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두 분이 결혼을 하시고 나서 부모님하고 자주, 그러니까 시부모님이죠. 시부모님하고 자주 가까운 관계를 이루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기서 뭐 두 분 사이 안 좋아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하면 한다고 해서 두 분이 헤어질 건 아니니까, 그냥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두 사람은 같은 계절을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크게 사, 사는데 지장은 없을 거다. 다만 제가 좀 더 조언을 드리자면은 남편, 남편이 부모님하고 사이가 좋은 사이로 가고 있으니까 뭐 저 우리 희, 저 질문하신 여자분 같은 경우에 그 남편의 뜻을 좀 따라주시면 아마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그 우리 이십오 세 여자분의 이제 질문을 제가 해드렸고요. 사업 아이템이나 뭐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 판단을 좀 해서 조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좀 세부적인 내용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제가 상담 전화를 오픈하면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영상 보시는 다른 분들 중에 사주나 유명인의 사주가 궁금하시면은 뭐 댓글 달아주시거나 인스타로 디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